다리오가 자기의 심원대로 방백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다. 이는 방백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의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흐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가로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 그 틈을 얻지 못하면 그를 고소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의 총리들과 강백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모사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외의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 다 그런즉 왕이여, 원컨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의 어인을 찍어서 메대와 바사의 변개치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네, 이에 타려 왕이 조서의 어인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단니엘이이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요. 왕이 이미 금령에 어인을 찍었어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적실하니 메대와 바사의 변개치 아니하는 귀례 대로 된 것이니라 그들이 왕 앞에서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 왕과 왕의 어인이 지킨 금령을 돌보지 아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인하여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여 해가 질 때까지 이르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씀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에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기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에 왕이 명함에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부를 막음해 왕이 어인과 귀인들의 인을 쳐서 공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폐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러 가서 다니엘의 든 구울에 가까이 이르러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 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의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고하되 왕이여, 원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했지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의 굴에서 올리라 하네, 그들이 다니엘의 굴에서 올린즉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왕이 명을 내려 단일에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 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신이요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권세는 무궁할 것이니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바벨론 왕 베사살원년에 다니엘이 그 침상에서 꿈을 꾸며 내속으로이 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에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가로되 내가 밤에 이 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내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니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볼 사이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입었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으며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한 편을 들었고 그 입의 잇 사이에는 새 갈비뼈가 물렸는데 그에게 말하는 자가 있어 이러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으며 그 후에 내가 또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또 권세를 받았으며 내가 밤 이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건 놀라우며 또 극히 강하며 또큰 천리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열 뿔이 있으므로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 다른 작은 뿌리 그 사이에서 나더니, 먼저 뿔 중에 셋이 그 앞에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느니라. 내가 보았는데, 왕좌가 놓이고, 예전부터 항상 계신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귀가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이요, 그 바퀴는 붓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수종하는 자는 천천히요. 그 앞에 쉬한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그때 내가 그큰 말하는 작은 뿔의 목소리로 인하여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 바 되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으며 그 남은 모든 짐승은 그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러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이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예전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아와 그 앞에 인도되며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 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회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뇌 속에 이상이 나로 범민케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신 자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며 그가 내게 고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게 하여 가로되그내큰 짐승은 내 왕이라. 세상에 일어날 것이로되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의 진상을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이 무섭고, 그 이는 철이요, 그 발톱은 노시며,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세 뿔이 그 앞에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동료보다 강하여 보이는 것이다. 내가 본 즉, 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기었더니, 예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고, 내가 이름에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모든 나라보다 달라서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열뿔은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세 왕을 폭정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신자를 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신자의 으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바되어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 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신 자의 성민에게 붙임바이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하여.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이 범민하였으며 내낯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감추었느니라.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이상후 엘사살왕 3년에 다시 이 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이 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때내 몸은 엘람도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이 상을 보기는 을레강변에섰이라 내가 눈을 들어본 즉 강가에 두뿔 가진 수양이 있었는데 그두 뿔이 다 길어도 한 뿔은 다른 뿔보다도 길었고, 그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그 수양이 서와 북과 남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능히 구할 리가 절대로 없으므로, 그것이 임의로 행하고 스스로 강대하더라. 내가 생각할 때, 에한수 염소가 서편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 두눈 사이에는 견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뿔 가진 수양. 곧 내가 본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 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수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매여 그 수양을 쳐서 그두 뿔을 꺾구나. 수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수양을 땅에 엎드러 뜨리고 짓밟았으나 능히 수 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리가 없었더라. 수염소가 스스로 힘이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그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렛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편과 동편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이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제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범죄함을 인하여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것에게 붙임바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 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못되 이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 거 하며 그가 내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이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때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 적 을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이 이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나의 손곳으로 나아왔는데 그 나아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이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가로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내게 알게 하리니, 이 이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이름이니라. 내가 본바. 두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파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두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내네 뿔이 났음즉 그 나라 가운데서 내네 나라가 일어나듯 그 권세만 못하리라. 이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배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엄장하며 괴휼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비상하게 파괴를 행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괴효를 이루고 마음에 스스로 큰 채하며 또평화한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이상이 확실하니 너는 그 이상을 간수하라. 이는 열어날 후의 일임이니라 이에 나 다니엘이 혼절하여 수위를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이상을 인하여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메대족 속아세쇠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입던 원년. 곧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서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고하신 그 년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무함이 70년만에 마치리다 하신 것이니다 내가 금식하며 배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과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자시오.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폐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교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열왕과 우리의 방백과 열조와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죽게로 돌아가고, 수욕은 우리 얼굴로 돌아오미 오늘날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데 있는 자나 먼데 있는 자가 다 주께서 쫓아 보내신 각국에서 수역을 입어 싸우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역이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열한과 우리의 방백과 열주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검혈과 사유하심이 싸우니, 이는 우리가 주께 폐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정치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주의 목소리를 청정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을 때곧 하나님의 종 모세율법 가운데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천하에 예루살렘에 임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닫도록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은총을 강구치 아니하였나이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청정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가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내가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저추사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열죄의 죄악을 인하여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이 있는 자에게 수욕을 받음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의 앞에 간과함는 것은 우리의 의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금휼를 의지하여 하미오니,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지체치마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대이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및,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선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말하여 기도할 때에, 이전 이상 중에 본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가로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나왔나니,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게 고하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예의를 생각하고 그 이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십일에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충건하라는 영이 나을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래와 육십이 이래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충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이 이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성읍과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에 엄몰댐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일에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그 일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잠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